영상 끝까지 안 보시는 거야. 미워. <laughs> 잘하지? 발레. 보여드릴게요. 아!
네! 힘내요, 채민!
그냥 여기다 몰래 숨겨놓으시면 돼요.
아니, 옆에 걸 접어보면 되잖아요.
아! 아이고, 아이고 편하다. 아이고 편하다. 안녕하세요. 허위 매물 없고 믿을 수 있는 중고차 세일카뷰 채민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올 여름 휴가를 책임질 카니발 한 발 펑 들어갑니다. <laughs> 자, 바로 보시죠. 기아 더뉴카니발 9인승 디젤 프레스티지입니다. 날 뽑아 올려줘. <laughs> 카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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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니발. 오늘 보실 차량 좌측 프론트 휀더 외판, 후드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19년식 차량입니다. 자, 가격은 아니 근데 가격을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영상을 끝까지 보면은 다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영상 끝까지 안 보시는 거야. 미워. 미워. <laughs> 자, 오늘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에게 맞는 좋은 매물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힌트 하나 드릴게요. 이 차량 2천만 원도 안 됩니다. 카니발은 미니밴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지만 딱 봤을 때 약간 SUV와 좀 비슷한 디자인을 주고 있죠. 그리고 이 그릴도 승용차랑, 그릴이랑 약간 근데 승용차랑 좀 비슷해. 그래서 전혀 투박하지 않고 대중들에게 그래서 사랑을 받고 있는 차량이죠. 딱 봤을 때 뭐 엄청 막 둔해 보이지 않잖아, 이런 디자인 같은 것들이. 그러면 우리 이제 헤드램프를 켜서 가볼게요. 재밌어 바이! <laughs> 운동하시나 봐. <laughs> 날라다녀.
카드를 넣어주세요.
얍! 자, 헤드램프 켰습니다. 헤드램프가 진짜 여기도 넓고 여기도 넓죠. 아무래도 차체가 크다 보니까 좀 사실 좀 더 여기가 커야 되잖아요. 더 많이 봐야 되니까. 여기 크게 한 발 들어가 있고 방향지시등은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주간주행등도 이렇게 약간 얄쌍하게 들어가 있어서 좀 둔해 보이지 않게 좀 디자인을 했네요. 그리고 하단에 이 포그 램프 너무 귀엽게 또 이렇게 좀 짠! 들어가 있어서 투박하지 않고 또 여기 이렇게 좀 귀여움도 여기서 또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 측면부로 넘어가 볼게요. 알로미. 자, 측면부 보실게요. 보면은 auto sliding door 짠! 이거 너무 편해 진짜 이거 있으면. 자, auto sliding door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사이드 스텝 이게 들어가 있으면 또 들어가기 편하잖아요. 이렇게 또 여기 가운데 또 이렇게 카니발 이렇게 들어가 있네. 그래서 사이드 스텝, 내 사이드 스텝 좋아하잖아 이렇게. <laughs> 잘하지? 저 여기서 진짜 균형 감각 짱이야. 발레 같다. <laughs> 이거 발레 <laughs> 들어가 있고, 이 차가 진짜 크잖아요. 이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얼마나 큰지 보여드릴게요. 아! <laughs> 자, 여기서부터 제가 시작할게요. 자, 갑니다. 얼마나 긴지 여러분 보세요. 자, 후면부 진짜 빵빵해요. 옆에서 봤을 때 진짜 이렇게까지 나와 있고, 또 저쪽에는 또 카니발 들어가 있고요. 이제 하단부의 skid plate도 깔끔하게 안정감 있게 팍 받쳐주고 있습니다. 사실 뭐 후면부 뭐가 중요해요? 우리 트렁크가 진짜 중요하겠죠? 트렁크를 열어볼게요. 짠! 요루루루루루루루 뿅. 자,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지금 근데 사열이 폴딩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근데 만약에 뭐 이게 필요가 없다 하면 이렇게 매트를 깔고 이제 이용을 하시면 되고, 뭐 난 사열이 필요해! 라고 하면은 이 매트를 벗겨. 실내. <laughs> 사열을 제가 근데 여는데 사실 이게 여성분들한테는 좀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아까 피디님이 했을 때는 진짜 잘 하셨거든요. 이게
네! 힘내요, 채민!
줄! 나 오늘 운동 다 했어. 나의 오은 완이야 지금. 아, 여러분 이게 진짜 저만 힘든 거거든요. 사실 이거 남성분들은 진짜 쉽게 해요. 한 번에 몇 톤을 빡 하는데, 아, 이게 저한테는 너무 힘드네요. <laughs> 손이 너덜너덜거려. 자, 근데 이게 폴딩은 또 쉽다? 웃긴 게? 이것만 이렇게 열면 되잖아. 이것 봐. 이게 뭐냐? 약간 허무하기도 하고. <laughs> 자, 우리 그러면은 우리 이제 실내로 넘어가 볼게요. 실내. <laughs> 아, 나 힘 다 썼어. 실내 따라오세요.
저희 세일카는 중고차 허위 매물 근절에 앞장서서 올바른 시장 문화를 선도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진짜 엄청 화사하죠. 그리고 이 디자인이 전반적으로 아까 막 승용차까지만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나름 되게 좀 부드러운 느낌을 좀 주고 있습니다. 약간 나는 이 시트 색상이 너무 좋아. 시트 색상이 밝고 밝아가지고 이렇게 좀 큰 차량을 좀 많이 타잖아요. 그럴 때 좀 신나는 기분을 더 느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자, 우리 그러면은 시동을 켜볼게요. 시동을 켜고 편의사항을 제가 살펴볼게요. 일단 핸들 오른쪽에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에는 전동 시트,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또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후방 카메라 한번 봐볼게요. 후방 카메라 짠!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네요. 자, 그리고 수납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수납 공간 이쪽에 꽤 넓어가지고 뭐 차키, 지갑, 핸드폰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USB 포트 들어가 있고요. 또 컵 텀블러 2개 넣으시는 공간이 있고, 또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좀 간단하게. 그리고 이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 우와, 우와, 수납 공간 진짜 넓어. 수납 공간 지금 여기까지야. 이렇게 했는데. 수납 진짜 여기도 넓고 이 깊이도 넓어. 그리고 또 여기 또 안경 선글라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USB 포트 또 여기 안에도 들어가 있네요. 또 수납 공간이 이쪽에도 들어가 있어요. 요렇게. 약간 이제 동승자가 뭐 넣을 수 있게 이렇게 다 넣을 수 있는 시크릿한 이제 또 여기 이 사람만 알아. 난 뭐 운전자 몰라. 그러니까 운전자를 모르게 하고 싶을 땐 여기다 몰래 숨겨 놓으시면 돼요. <laughs> 자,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시트 뭐 관리 상태도 좋아요. 그리고 앉았을 때 쿠션감도 있는데 좀 탄탄한 느낌도 다 주고 있네요. 역시 시트 색상도 너무 좋고 시트 자체도 너무 좋네요. 자, 우리 그러면은 이제 2열로 넘어가 볼게요. 자, 2열로 왔습니다. 2열 legroom 한 이 정도, 제가 앞에 좀 넉넉하게 좀 해놓긴 했는데 한 이 정도 돼 있고요. 헤드룸이 이만해.
카니발이니까.
역시 카니발. 진짜 여기가 진짜 넓다. 키 큰 사람들 탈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laughs> 그리고 여기 컵홀더 두 개는 여기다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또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USB 포트 이쪽에 들어가 있네요. 또 밑에 수납 공간도 이렇게 나롱 나롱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또 auto sliding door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게 편하게 이제 내릴 수가 있고 또 탈 수가 있는, 다시 이렇게 닫을 때도 이렇게 너무 손쉽죠. 그리고 이쪽에 엄청 큰 sunshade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와, 참 크게 들어가 있네요. 또 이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공조장치는 저쪽에 들어가 있고요. 또 이쪽에 만약에 앉으셨어. 그러면 앞에 좀 나 앞 좀 넓게 타고 싶어 하면은 여기 버튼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편하게 앞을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뒷좌석 이게 어느 정도까지 넘어가는지 봐볼게요. 여기까지. 장난 아니야. 와, 이렇게 진짜 편해 지금. 요만큼까지 넘어가요. 우와. 이거 접히는 거 어디까지 접혀?
아니, 옆에 걸 접어보는데 되나요?
아. <laughs> 제가 한번 접어보고 싶다. 얘를 이렇게. <laughs> 이렇게. 아! <laughs> 아, 이거 뒤에서 해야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네. 아, 여기까지 이렇게 되네. 오. 뒤로 가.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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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하다. 아이고, 편하다. 이거 진짜 이렇게까지 하면 진짜 갈 때, 잘 때 너무, 뭐야, 이거. 잘 때 이렇게 너무 편하겠다. 자, 우리 이제 2열 봤으니까 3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열로 come come. 자, 3열 왔습니다. 3열, 물론 여기가 좀 불편하지만 이 뒤에를 엄청, 엄청, <laughs> 엄청 뒤까지 할 수 있다는 사실. 저는 이걸 알죠. 자, 진짜 거의 누워서 가는 거야, 지금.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자 일어나고 또 정말 정말 귀엽고 귀엽고 너무너무 귀여운 이 sunshade 들어가 있습니다. 또 이 컵 홀더 2개 넣을 수 있는 공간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USB 포트는 저쪽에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이 바닥에 매트를 깔고 사용하셨어가지고 바닥 관리 상태 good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제 주요 옵션 사항으로 넘어가 볼게요.
주요 옵션 사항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1열 전동 시트, 통풍 시트, 1, 2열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하이패스 룸미러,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관심이 가시는 분들은 저희 고정 댓글에 있는 세일카 링크 또는 010-8583-3332로 전화주시면 조금 더 친절하게 더 많은 부분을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 저희 세일카에서는 최저가 할부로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타고 계신 차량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대차 가능합니다. 리스 또한 가능하고요. 이외에도 많은 차량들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세일카뷰 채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쫑.
최초 등록일 2018년 7월 9일, 19년식, 주행거리 15만 9,355km, 세일카뷰 판매 가격은 1,849만 원입니다. 무사고 차량입니다.